아내에 대해서 굉장히 그 대대적으로 음해를 하는 그런 행위를 하는 거지.
그쵸. 음해마귀. 네.
이거는 어, 어, 일단은 뭐냐면 험담을 많이 해, 주변 사람들한테.
음. 아내에 대한 험담을 상간녀한테도 하고 주변에도 하고 그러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상간녀는 기본이고, 어, 일단 시댁, 그러니까 남편의 자기 부모한테 그러니까 밑밥 깔아놓는 거지.
네. 네. 음. 그쵸, 그쵸.
어?
음.
하, 엄마 뭐 걔가 뭐 사실은 뭐 걔가 뭐 저기 한 거 같지, 살림 잘하는 거 같지, 개판 뭐 저기 낭비하고 뭐 사치하고 내가 말 안 한 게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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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별로 없어요.
그쵸. 네.
그리고 그랬으면 진작에 그랬어야지.
네.
진작에 그거 가지고 싸웠어야지.
맞아요. 음.
아니 예전에 바람나기 전엔 시댁 가가지고 자기 부모한테 자기 와이프한테 칭찬도 하고 같이 또 다니기도 하고 그쪽 부모가 또 이뻐하고 며느리 이뻐하고, 근데 왜 갑자기 지랄발광 막 음해를 하고 막 난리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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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람나면 그렇게 한다니까. 그래서 자기 편으로 만들어놔요.
음. 네.
자기 친구들한테도 뒷담화 까고.
음, 네.
그래서 뭐 어디 뭐 녹음 같은 거 넣고 막 이러면 그거 뭐 듣고 충격받으시는 분들 꽤 많아요. 아내분들 중에.
네네네. 음.
친구들한테 자기를 그렇게 험담할 줄 몰랐다는 거야.
음.
근데 그 친구들도 동조를 한다는 거야. 다 같은 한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아내분들은 또 순진하게 그 친구를 포섭하려고 그래.
네.
증거 잡으려고.
네. 네.
아니 남편의 친구인데 남편의 친구가 아내한테 포섭 되겠습니까?